그러면은 저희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났고요. 본격적으로 방 여기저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쪽부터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어, 네, 일단 이쪽 같은 부분은 옵션으로 말씀드렸던 뭐 냉장고가 위치한 곳이고요. 뭐 안쪽 같은 경우 다용도실로 분류하고 있는데 뭐 옆에 보일러나 그다음에 수납장 같은 경우도 제가 미리 열어놔가지고 안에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 그 아래 보시면 저희 세탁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 네, 전자레인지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 혼자 살기에는 참 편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왼편으로 좀 돌아가시면 저희 화장실이 위치해 있거든요. 네, 제가 한번 문 열어드릴게요. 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좀 여성분이 혼자 사용하시기에는 좀 작을 수 있지 않나 싶긴 한데 뭐 저 혼자 살기에는 참 안성맞춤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이제 어, 네, 컴퓨터 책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컴퓨터 책상이나 이런 걸 좀 이케아 가서 구매했고, 그 옆에 보시면 이제 행거로 제가 어떤 옷을 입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 네.
아까 게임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뭐 좀 혹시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시다거나 그러다 보면은 이제 키보드 소리도 들릴 수 있고 뭐 음성 채팅 혹시 하시면은 대화하는 소리 같은 것도 좀 날 수도 있고 그런데 방음 문제 같은 건 혹시 없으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밤늦게까지 게임을 해도 옆집에 할머니가 살고 계시긴 한데, 네, 늦은 시간까지 그렇게 떠들고 게임해도 딱히 뭐라고 하시지 않는 거 보면 방음 문제에 관해서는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층에 올라와서 자리를 잡았고요. 이 층은 침실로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나요?
어, 네. 아래층에서는 주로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위층은 휴식 공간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안 그래도 여기 이렇게 티비도 크게 있고 그래가지고 누워가지고 티비 보면은 확실히 좋긴 하겠어요. 공간 분리도 잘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마 창문이 있는 것 같은데 환기 잘 되나요?
위층에도 창문이 있고 아래층에도 창문이 있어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두 방향으로 모두 환기가 잘 되고 있어서 환기 문제는 걱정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쪽 에어컨이 저 위쪽에 달려 있기는 한데 이쪽 방향이 아무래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름에는 어떻게 생활하시나요?
어, 이게 에어컨은 일단 찬바람은 아래로 가잖아요. 근데 복층이 덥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심해서 어, 이건 제가 좀 이따 나중에 말씀드릴 자취 꿀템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 잘 기억해놨다가 아래 다시 내려가서 여쭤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렇게 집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혹시 집의 장단점을 그러면 이 집에 살고 계시는 집주인분으로서 한번 쫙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복층을 활용한 생활 공간의 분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여타 장점으로는 이제 조용한 공간, 굉장히 프라이빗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쉼에 있어서는 이제 복층이 소음이 덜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사실 단점이라고 하면 제가 단점은 아닌데 제가 자차가 있기 때문에 차가 없는 대학생분들이 이곳, 이 공간 자체가 좀 거리에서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지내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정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저 위쪽에서 자취 꿀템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꿀템 소개랑 혹시 자취를 하면서 나는 이 부분을 신경 쓰고, 신경 써서 하고 있다, 거나 뭔가 자취할 때 팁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으실지 한번 그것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 아까 에어컨 바람이 아래로 향하기 때문에 아래층에 이제 제가 준비한 여기 서큘레이터가 있거든요. 이 서큘레이터 지금은 사용 안 해서 닫아놓긴 했는데 이 서큘레이터를 사용하면 확실히 아래랑 위에 그 이제 공기의 순환을 조금 더 도울 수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자취 꿀템으로 복층 사시는 분이라면 이런 서큘레이터 하나 정도는 장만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 나름대로 자취 팁이 있다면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실 텐데 일 인 가구 같은 경우 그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깨지고 지금 요즘 또 배달 뭐 업체에 이제 배달료 관련해가지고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아무리 귀찮더라도 간단하게라도 밥을 해 먹으면 어떨까. 저는 전기밥솥 같은 것도 좀 사가지고 밥을 직접 해먹고 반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근처 반찬 가게나 이마트에 있는 싸게 나오는 반찬 이런 것들을 좀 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은 동백 집 탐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집은 용인을 벗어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는 수원의 망포역에 있는 집인데요. 여긴 앞에 두 곳에 비해서 학교랑 조금 멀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번 자취위키 방문자분의 본가에서 지하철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가량, 그리고 여기서부터 학교까지 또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가량 정도 걸리는 중간 지점에 있는 집이어가지고 제가 섭외를 하게 되었고요. 혼자 떨어져 살다 보면 아무래도 본가가 그리워지는 순간이 오기 마련이니까 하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그러면은 자기소개부터 먼저 간단하게 부탁을 드릴게요.
카메라 보면서 이야기하면 되나요?
어, 네.
네. 네, 저는 <laughs> 용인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송혜림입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강아지가 있어요. 혹시 강아지도 이 원룸 선택하시는데 좀 영향을 많이 끼쳤는지, 그래서 왜 이제 자취를 하게 되셨고 왜 이 집을 선택하셨는지를 먼저 물어볼까 해요. 어떤가요?
네, 저는 이제 먼저 자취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본가가 광주라서 아주 멀기 <laughs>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취를 하게 됐고, 저는 원래 그 전에는 이제 강아지가 안 되는 집이었었는데 이 집을 이제 구할 때는 강아지가 되는 집으로 그걸 일 순위로 두고 네, 집을 구했었어요. 선택의 폭이 확 줄어든 상태에서 내 집을 고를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면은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원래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월세랑 보증금, 공과금 같은 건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보증금은 오백이고 월세는 삼십팔만 원이고 관리비 오만 원에 이제 뭐 공동 정화 뭐 청소비 이런 것들 수도세만 들어가고요. 나머지 이제 제 전기세나 수, 나머지 그런 가스비는 아직 제가 집에 여기 들어 삼월 십팔일에 들어와서 아직 청구를 내역을 못 받아서 나중에 제가 이제 받게 되면 네, 알려드릴게요.
평수는 몇 평이에요?
평수가 칠 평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들어오실 때 혹시 이 방 옵션은 어떻게 됐을까요?
옵션은 이제 주방에서는 <laughs> 가스레인지랑 전자레인지 있었고, 여기 집 안에는 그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그리고 장 두 개. 네, 이게 이 집의 기본 옵션이었어요.
주변에 뭐 먹을거리나 놀 때라던가 확실히 수원이라 좀 학교 있는 쪽보다는 <laughs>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저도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잘 뭐 여러 가지 알지 못하는데 그런 도보를 기준으로 하면 일단 웬만한 프랜차이즈는 다 있더라고요. 뭐 맥도날드, 스타벅스, 뭐 롯데리아 이런 패스 그런 것부터 해서 카페도 뭐 공차나 뭐 메, 메가나 뭐 이런 거 다 들어와 있고 도보 한 뭐 오래 걸려도 한 십 분 이내로는 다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좀 더 걸어 일단 십 분 정도 거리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서 사실 거기는 뭐 제가 대용량을 위주로 파는 데라 제가 뭐 자주 장을 볼 일은 없는데 그래도 그, 그 대형 마트이니까 급할 때는 그래도 이용을 하고 있고요. 또 집 앞에 편의점 있고 또 좀 나가면 이제 한 사 분 거리에 그 주민센터가 있어서 그런 그 전입신고하고 뭐 이런 업무들 보기에 저도 편했고요. 네, 그렇게 편의시설이 꽤 생각보다 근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단 집 한번 여기 입구 쪽부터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 있고 수납이 기본적으로 안에 위에랑 아래랑 밑에가 있긴 있어요. 똥 이렇게 잡동사니들을 이렇게 넣어놓고요. 위에 밑에도 밑에는 여기 원래 여기 있던 옵션으로 있던 전자레인지인데 제 거가 있어서 그냥 넣어놓고 이제 뭐 기본 뭐 재료 같은 거 넣어놨어요, 여기. 그리고 반대쪽에 이제 제가 쓰는 밥통이랑 전자레인지 있고, 여기는 그냥 잡동사니 겸 신발장인데 제가 신발이 잘 없어서 그냥 수납장식으로 쓰고 있어요.
네, 그럼 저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이게 동선이 이게 냉장고가 여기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주방하고 냉장고가 좀 떨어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살짝 좀 그렇긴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책상은 이제 제가 가져온 거고, 여기 <laughs> 보시면 이제 행거를 설치해놨어요. 왜냐면 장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불이랑 이런 것들이 좀 잔짐들이 이렇게 바깥에 보이니까 좀 솔- 솔직히 너저분해 보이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근데 어째 또 제가 그렇다고 장을 사기에는 조금 또 부담이 돼서 나중에 처분하기도 좀 껄- 번거롭고.
그래도 저렇게 행거 설치할 크기 정도는 돼 있어가지고 잘 활용하기에 따라서 괜찮게 할 수는 있겠네요.
네, 그래도 막 완전히 비좁 집이 뭐 완전 비좁지는 않은, 않아서 그렇게 설치를 네, 해, 해, 해봤어요.
요 방문 같은 거는 뭘까요? 안에 뭐가 있나요?
네, 여기는 이제 보일러랑 세탁기가 있는 곳이에요. 평상시랑 돌릴 땐 닫아놨다가 이제 건조하고 세탁기 이제 말 건조시킬 때는 저 문 열어놓고 네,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어, 이 세탁기가 그 아까 말씀하셨던 옵션 중에 하나였던 거죠?
네, 옵션 구 킬로그램 세탁기예요.
그럼 여기 문 달려 있으니까 확실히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라던가 아니면 세탁기 돌릴 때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같은 거 좀 줄어주기도, 줄어들기도 하겠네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겨울을 안 살아봤는데 진짜 좀 하- 추울 때 되면은 여기 네, 외풍을 조금 막아줄 것 같기도 해요, 이 문이.
이번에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네, 보이시는 대로 환풍기랑 샤워기가 있고요. 다행히 이제 변기 같은 경우는 수압은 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잘 내려가고 여기다가 이제 청소 도구나 이런 락스 같은 거 놔두고 있고요. 강아지 샴푸나 이런 거. 여기 뒤에도 청소용품 같은 거 걸어놓고 샴푸통 이런 것들 좀 부피 좀 <laughs> 줄여보려고 네, 비누를 주로 쓰고 있어요.
그래도 천장이 세 칸이나 되고 넓기도 생각보다 넓네요. 이것저것 많이 담아놓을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혼자 살기에는 네, 그렇게 크게 불편함이 없는 화장실 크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집의 장단점 한번 총정리해서 말씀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장점은 주변에 편의시설이 많고 뭐 큰 마트, 대형마트라든지 아니면 뭐 프랜차이즈 뭐 음식점이나 뭐 그런 카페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되게 그런 것들이 편리하고, 교통적인 측면에서도 수인분당선 망포역이 이제 인근에 있다 보니까 갈 수 있는 어떤 선택지도 넓어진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교통적인 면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주변에 여기가 이제 좀 더 가면 행궁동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런 어떤 소위 말하는 핫, 핫플 이런 데가 주변에 있기도 하고 주변에 뭐가 많다는 게 강점인 것 같고, 네. 그리고 또 단점은 아무래도 이게 뭐 신축 건물이 아니다 보니까 좀 쾌적하진 않아요, 사실 <laughs> 살기에. 그래서 근데 뭐 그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월세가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그런 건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옵션 같은 것들이 이제 음, 수납, 이렇게 붙박이장 같은 게 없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자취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자취를 하면서 이런 점은 꿀팁으로 내가 전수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같은 이야기 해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어, 일단은 되게 뭐 사람 성향마다 좀 다르겠지만 음, 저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짐을 저는 되게 없이 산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꽤 많, 짐이 많더라고요. 정리를 해서 버리는 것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수시로 정, 자기 짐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왜냐면 이제 자취방 같은 경우는 뭐 오래도록 장기간 살 집은 아니잖아요. 또 자기, 다 다른 데로 옮겨갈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짐들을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들만, 꼭 필요한 것들만 자기가 꾸리면서 그런 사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음식물 같은 것도 좀 저도 꽤 초반에는 많이 버렸거든요. 왜냐면 이제 생각보다 잘 안 먹는 것도 있고, 특히 과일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소, 완전 소량으로 사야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버리는 게 또 아까우니까. 그래서 그런 음식물 같은 관리도 좀 저 그냥 그때그때 사서 바로바로 먹는 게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이제 본가에서 살 때는 사실 대부분이 이제 뭐 청소나, 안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 청소나 어떤 살림 같은 거를 대부분 이제 뭐 부모님이나 엄마 엄마한테 저 의존을 많이 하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하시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근데 그러다가 이제 집에 오면은 자기가 그런 엄마가 부모님이 했던 일을 자기가 이제 다 뭐 청소부터 해서 다른 거 다 자기가 이제 도맡아서 해야 되니까 좀 더 음, 부지런하게 <laughs> 네. 살면서 부지런하게 살면서 그런 모든 것들을 살림을 네, 해나가는 거를 이제 본가에서부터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방 한번 다 둘러봤고요. 방 보여주시고 안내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그럼 지금까지 집 세 군데 함께 둘러보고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 둘러보신 집 보시면서 감상이 어떠셨나요? 혹시 총평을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어, 우선은 제가 정말 자취에 대해서 모르는 게 세상 많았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총평을 제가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해보자면 어, 우선 첫 번째 보여주신 럭스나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학교에서 가깝기도 하고 또 건물이 신축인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또 주변에 놀거리가 많았던 게 가장 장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주신 그 동백 자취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랑 거리가 살짝 있긴 하지만 그래도 동백이면 가까운 편이고 또 복층인 점, 럭스나인처럼 복층인 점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 약간 아무래도 차가 제가 없어서 약간 접근성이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주신 망포자취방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학교랑 가장 먼 거리긴 한데 딱 저희 집하고 학교의 중간 지점이어서 그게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에 또 상가 건물도 제 생각보다 많아서 굉장히 오, 새롭게 보였던 그런 자취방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집을 그 셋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자취를 할 수 있다면 어떤 곳으로 고르시겠어요?
제가 선택한 자취방은 세 번째 망포 자취방입니다.
아, 그건 좀 의외네요. 아, 저 당연히 명지대 사거리를 아무래도 고르시지 않을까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혹시 이유를 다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 총평을 해주시긴 했지만.
어, 우선 럭스나인 같은 경우는 진짜 신축 건물인 것도 너무 좋았고 학교랑 가까운 것도 너무 좋고 그 주변에 놀거리가 많은 게 진짜 좋긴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뭐 보증금이나 월세나 공과금 같은 게 사실 저한테는 살짝 부담이 되는 정도여서 그런 현실적인 문제로 제가 이렇게 패스를 했고, 두 번째 동백 자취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차가 없어서 그런 부분이 좀 힘들 것 같았고요. 망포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집이랑 학교랑 들락날락 거리기도 쉽고 또 제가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 통학을 해봤으니까 그래도 한 시간 정도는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에 딱 모든 게 적당한 것 같아서 세 번째 망포 자취방을 골랐습니다.
일단 그 통학 거리가 반으로 줄어든다라는 이점이랑 그리고 본가를 이동하기에도 가깝다, 좀 용이하다라는 점이 적용을 크게 했나 보네요.
네.
아, 네, 좋아요. 다행입니다. 이렇게 또 사연 한 건을 해결을 잘한 것 같고요.
네, 저희 자취위키 도움 많이 되셨나요?
어, 네. 진짜 도움 많이 됐어요.
네, 좋습니다. 저희 그럼 이렇게 최종 선택 결과까지 알아봤어요. 의외의 결과가 나오게 됐는데 그만큼 제가 다양한 장소들을 보여드리고 또 다양한 이야기를 어, 담을 수 있게 되어서 이런 의외의 결과 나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자취위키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취위키 저희 또 한 건 해결을 했고요. 또 방문자분들 자취 고민이 있으시다면 혹은 자기의 자취 꿀팁 같은 거 영상엔 없었는데 내가 더 얘기할 게 있다 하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취위키는 방문자 여러분들의 기여로 인해 더욱더 풍성해집니다. 그러면은 자취위키 용인대학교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